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캠핑과 여행 전문 채널 빵이네TV입니다. 오늘은 지난달에 이어서 6월 가볼만한 여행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 달도 정말 알찬 여행지 준비했으니까 영상 보시고 방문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제가 월별 가볼만한 곳을 구독자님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빵이네가 소개해주는 여행지는 좋은데 왜 그때 가야 되는지 모르겠다라는 댓글이 가끔씩 달리는 걸 보고요. 이 기획을 조금 바꿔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월마다 국경일이나 기념일들이 있고요. 이런 국경일이나 기념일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여행지를 추천해드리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그런 여행지를 골라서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국경일이랑 기념일을 찾아봤는데요. 이 6월이야 호국보훈의 달이라고 해서 기념일이 좀 있었는데 이 월마다 이렇게 일정하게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요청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구독자님들이 알고 계신 추천 여행지를 알려주시면 더 좋은 영상이 되지 않을까 하는데, 좋은 여행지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직접 다녀와 보고 정성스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앞서서 빵이네TV 구독하시면 캠핑하고 여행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6월 가볼만한 여행지 역시 5곳을 추리고 추려봤는데요. 역대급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6월 가볼만한 여행지 첫 번째는 평창 600마지기입니다. 평창 600마지기는 강원도 평창군 미탄면 회동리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이 600마지기는 언제 가도 좋지만 저는 6월에 꼭 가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6월에 가면 데이지꽃이 정말 환상적으로 피어있기 때문인데요. 이 600마지기가 있는 청옥산 정산이 하얀 눈이 내린 것처럼 데이지꽃이 정말 만발해 있습니다. 한국의 알프스라고 불리는 평창 600마지기는 산 정상까지 차로 이동이 가능해서 예전부터 백패킹 명소로 유명했다가요. 이 작년까지 차박의 성지로 불리던 곳이었습니다.
특히나 6월에 육백마지기에 가면 하늘에서 쏟아지던 은하수도 감상할 수 있었다고 하던 곳이었는데 일부 양심 없는 행랑객들로 인해서 백패킹이나 차박이 모두 금지된 곳입니다. 제가 방문했던 2020년 6월까지는 차박이 가능해서 이 전망 좋은 곳에 차들이 트렁크를 열고 늘어서 있는 모습이었는데 어쨌든 6월에 가면 어디서도 보지 못한 아름다운 풍경이 사진 찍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핸드폰을 꺼낼 수밖에 없게 만들 겁니다. 커다란 풍력 발전기도 이색적인 풍경을 만들어주고요. 사진 찍으려고 일부러 이렇게 지어놓은 교회 건물도 좋은 배경이 됩니다. 그리고 알록달록한 의자에서 뒷모습을 제공해줘도 여기서만큼은 기분이 나쁘지 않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혹시 육백마지기가 왜 육백마지기라고 불리는지 아시나요? 이 육백마지기라고 불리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청옥산 정상이 벽시 600마를 뿌릴 수 있을 만큼 넓어가지고 이 육백마지기라고 불리게 됐다고 하는데, 실제로 청옥산 정상에는 꽤 넓어가지고 고랭지 채소를 재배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600이란 말이 금성을 이루는 말인데, 이 금성을 맞이하는 곳이라고 해서 육백마지기라고 불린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육백마지기 아래쪽에는 별을 맞이하는 고개를 뜻하는 성마령이라는 곳도 있고요. 과거에 청옥산에서 하늘을 관찰하고 하늘에 기도했다는 이 기록도 있다고 합니다. 저는 둘 다 일리가 있다고 보는데 구독자님은 어떤 것이 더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어쨌든 지금까지 세상에 없던 view가 보고 싶으시다면 6월에는 이 평창 600마지기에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6월에 가볼 만한 곳, 두 번째는 제천 자양영당입니다. 자양영당은 충청북도 제천시 봉양읍 의암로 566-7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사실 자양영당은 그렇게 유명한 여행지는 아니지만 이 제천 의병 창의지로 알려진 곳입니다. 6월 1일이 의병의 날인데, 의병이라고 하는 것은 외적의 침입을 물리치기 위해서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조직한 군대를 말하잖아요. 이 제천에서 이런 의병을 일으킨 곳이 바로 이곳 자양영당입니다. 제천 자양영당은 조선시대 말인 1906년 유림에서 창건한 서당인데요. 처음에는 주자와 송시열, 이와서, 유준교의 영정을 봉안했습니다. 이후에 의병장의 유인석하고 이직신의 영정을 추가로 봉안해서 이 춘추로 제향을 올리고 있는 곳인데요. 원래 이곳은 조선 후기의 성리학자 유준교가 1889년에 세운 창주정사가 있던 자리였는데 일제의 침략에 항거해서 의병을 일으킨 곳이기도 합니다. 이런 제천 의병을 기리기 위해서 제천 의병 기념탑하고요, 제천 의병 전시관도 마련되어 있고요.
제천의병 전시관에는 의병장 유인석의 유품하고 제천의병에 대한 유물들이 전시되고 있고요. 자양 영당에는 관리해 주시는 선생님께서 직접 설명을 해주시기도 합니다. 사실 저는 제천에 제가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려 했던 닷돈제 캠핑장이나 이 용화 야영장이 있어서 정말 자주 갔던 곳인데 자양 영당 의병 창의지가 있는지는 몰랐었어요. 우연한 기회에 다녀왔는데 구독자 여러분도 제천에 가신다면 제천 자양영당 의병 창의지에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6월에 가볼 만한 곳 세 번째는 경복궁입니다. 이 6월 5일이 환경의 날이라서요, 이 뚜벅이로 갈 수 있는 여행지를 추천해드리려고 고민해보다가 선정하게 됐습니다. 경복궁은 서울 종로구 사직로 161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사실 경복궁은 상반기하고 하반기에 정해진 기간에 야간 개장을 하는데 이 경쟁률이 치열해가지고 이번 상반기에는 제가 가지 못했는데요. 하반기에 야간 개장에 다녀와서 구독자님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경복궁은 아시다시피 1395년 태조 이성계가 창건했는데 1592년 임진왜란으로 불타 없어졌다가 고종 때인 1867년에 중건되었습니다. 이후에 흥선대원군이 주도해서 중건했는데 경복궁은 500여 동의 건물들이 빼곡하게 들어선 웅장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일제강점기에 일본 놈들이 거의 대부분의 건물을 철거해가지고 근정전 같은 극히 일부 중심 건물만 남았는데요. 1990년부터 본격적인 복원 사업이 추진되어서 이 왕과 왕비의 침전, 동궁, 건청궁, 그리고 태원전 일원의 모습을 되찾고 있습니다. 저도 경복궁을 처음 갔을 때는 사실 경복궁의 정문이 광화문하고 이 경복궁에서 가장 넓은 근정전, 그리고 경회루 정도 둘러봤었는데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복원사업을 진행하면서 지금도 경복궁의 볼거리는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광화문이 국보 몇 호인지 아시나요? 왠지 광화문도 국보나 최소 보물급 정도 될 줄 알았는데 광화문은 국보는 아닙니다. 참고로 앞에서 말씀드렸던 왕이 신하들하고 업무를 보거나 사신을 맞이하던 이 근정전은요, 국보 제223호이고요. 외국 사신의 접대나 임금의 신하 사이에 벌이는 연회 장소로 사용할 목적으로 만들어진 경회루 같은 경우는 국보 제224호입니다. 경복궁에 가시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근정전이나 경회루도 꼭 가보셔야 되지만 저는 뒤쪽 건청궁에도 꼭 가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건청궁 같은 경우는 경복궁 뒤편에 있어서 이 발걸음이 많이 닿지는 않는 곳인데요. 이곳은 원래 왕하고 왕비가 한가롭게 휴식을 취하면서 이 거처할 목적으로 지어진 곳입니다.
고종이 이곳을 좋아해서 왕비하고 함께 자주 머물렀다고 알려져 있기도 하고요. 이 궁 안에 최초로 전등이 설치된 곳이기도 하지만 가장 큰 사건인 일본 놈들이 명성황후를 시해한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 우리나라의 역사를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도록 건청궁까지 꼭 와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6월에 가볼 만한 곳 네 번째는 철원 백마고지와 노동당사입니다. 철원 백마고지하고 노동당사는 6.25 법정기념일을 기리기 위해서 추천해드리는 여행지입니다. 먼저 철원 노동당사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노동당사는 강원도 철원군 철원읍 관전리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이 국가등록문화재 제22호입니다. 이 노동당사를 보시면 저와 비슷한 또래분들은 딱 알아보시지 않으시나요? 맞습니다. 바로 서태지와 아이들의 발해를 꿈꾸며 뮤직비디오에 나왔던 곳입니다. 사실 노동당사 같은 경우는 방문객들이 많지 않아서 천천히 둘러볼 수 있는데 벽 곳곳에 전쟁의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철원에 노동당사가 있는 이유는 사실 이곳이 6.25 전쟁이 일어나기 전까지 북한 땅이었기 때문인데요. 이 노동당사는 1946년 철원군 조선노동당에서 시공해서 그해 말에 완공한 러시아식 건물입니다. 이곳은 완공되고 6.25 전쟁이 일어나기 전까지 공산 치하에서 이 반공활동을 하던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잡혀와서 이 고문하고 무자비한 학살을 당했던 곳인데요. 당사 뒤편에 설치된 방공호에서 사람들의 유골하고 실탄, 철사줄 같은 것들이 발견된 것으로 봐서 당시의 참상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철원 백마고지 전적지입니다. 이 백마고지 전적지는 강원도 철원군 철원읍 삼명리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해발 395m의 고지라서 이 군사적인 관례에 따라서 395 고지라고도 불리는 곳입니다. 이곳은 6.25 때 우리나라 국군하고 중공군이 치열한 전투를 벌이면서 이 심한 포격으로 산등성이가 허옇게 벗겨져서 하늘에서 내려다보면 백마가 쓰러져서 누워있는 듯한 형상을 해서 이 백마고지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이 백마고지에서 일어난 전투는 1952년 10월 6일부터 15일까지 10일 동안 이 백마고지를 빼앗기 위해서 엄청난 혈전을 벌였었는데요. 이 중공군 1만여 명이 전사 혹은 포로가 됐고요. 국군 제9사단도 총 3,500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였다고 합니다. 백마고지는 자작나무 사이로 태극기가 펄럭이고 있는데요. 이 백마고지에 가시면 순국선열에 대한 예를 갖춰서 넋을 달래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6월에 가볼만한 곳 다섯 번째는 화랑대 철도공원입니다. 화랑대 철도공원은 6월 28일 철도의 날을 기념해서 추천해드리는 여행지인데요. 서울특별시 노원구 공릉동 29-51로 찾아가시면 됩니다. 화랑대역에서 내려서 철도공원까지 경춘선 숲길이 이어져 있어서 이 길을 걷는 것도 참 좋습니다. 지하철 6호선 화랑대역에서 대략 5분 정도 걸어가면 철도공원이 나오는데요. 화랑대 철도공원은 1939년 개통된 예전의 화랑대역을 새롭게 꾸며서 개장한 곳입니다. 실제로 화랑대역은 서울의 마지막 간이역이었던 곳인데 경춘선 열차가 다니던 철도역입니다. 화랑대역이 처음에 개통할 때 이름은 태릉정류소였는데요. 일제강점기 때 일본 놈들의 군수 물자를 공급하기 위해서 생겨난 곳이었습니다. 일본 놈들을 정말 지독하게 우리나라 물자를 탈취해 갔는데, 제가 전에도 한번 소개해드렸던 군산 경암동 철길마을도 일본이 호남평야의 쌀을 일본으로 효과적으로 탈취하는 데 사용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지독한 놈들입니다. 어쨌든 광복 이후인 1958년에 이 화랑대역이 국유화되면서 이 주변에 위치한 육군사관학교의 별칭인 화랑대로 역명을 변경했던 것입니다. 화랑대역은 폐역 이전까지 하루에 7번씩 무궁화호가 정차했는데요. 복선 전철화로 경춘선 선로가 이전되면서 현재는 이렇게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랑대역은 2006년 등록문화재 제300호로 지정되기도 했고요. 화랑대 철도공원은 철도공원이란 이름답게 여러가지 철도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열차는 협의형 증기기관차입니다. 1951년부터 1973년 1월까지 수원에서 남인천을 오가던 수인선하고요. 수원에서 여주에 운행하던 수려선 구간에서 실제 운행되었던 열차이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는 열차는 미카 텐더형 증기기관차 미카 5-56호인데요. 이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협의형 증기기관차하고 같이 어린이 대공원에서 화랑대 철도공원으로 이전한 열차인데 일본 전기차량 제작소에서 제작되었고요. 1952년 우리나라에도 도입되어서 경부선 구간에서 운행된 화물용 증기기관차입니다. 이 밖에도 체코에서 온 트램도 전시되어 있고요. 일본에서 운행되었던 히로시마 이 노면 전차도 전시되어 있고요. 우리나라 최초의 개방형 노면 전차도 국립민속박물관에서 이렇게 옮겨져서 전시되어 있어서 철도의 날을 기념하기에 아주 제격인 곳입니다. 6월에는 우리나라 등록문화재하고요. 여러가지 철도들을 보면서 산책하기 좋은 화랑대 철도공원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6월에 가볼 만한 여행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내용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여행하실 때는 항상 코로나 방역수칙을 준수하셔서 안전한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빵이네 캠핑과 여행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